안녕하세요. 오늘 저희가 좀 깊게 파고들 자료는요. 금융감독원에서 2025년 11월 6일에 나온 보도자료입니다.
네, 안녕하세요.
오늘은 특히 보험 가입할 때 정말 중요한 거 있잖아요. 바로 고지 의무.
아, 네, 고지 의무요?
네, 그중에서도 실제 사례 중심으로 고지 의무 위반 관련해서 소비자들이 뭘 조심해야 하는지 한번 집중적으로 파헤쳐 보겠습니다.
좋습니다. 이게 정말 중요한 문제거든요.
맞아요. 이번 시간 목표는요. 보험 가입할 때 진짜 자주 일어나는 고지 의무 문제들, 그리고 좀 황당하게도 설계사가 오히려 고지를 방해하는 경우, 이런 것까지 포함해서요. 당신께서 뭘 확실히 알고 주의해야 하는지 그 핵심만 딱 짚어드리려고 합니다. 이게 그냥 넘어갈 문제가 아니더라고요. 실제 계약 해지나 보험금 못 받는 걸로 이어질 수 있으니까요.
그렇죠. 아주 현실적인 위험이죠.
네, 오늘 내용 잘 들으시면 아차 하는 순간을 피하는 데 도움이 될 겁니다. 경각심을 좀 가져보자는 거죠. 자, 그럼 바로 시작해 볼까요?
네.
우선 기본 개념부터요. 고지 의무가 정확히 뭔가요? 보험 들 때 청약서에 질문 되게 많잖아요.
네, 뭐 과거에 아팠던 적 있는지, 지금 하는 일은 뭔지 같은 것들이요.
네, 바로 그런 질문들에 대해서 사실대로 빠뜨리지 않고 다 알려야 하는 의무. 이게 고지 의무죠.
맞습니다. 근데 이게 그냥 형식적인 게 아니라는 게 중요해요.
아, 형식적인 게 아니다.
네, 보험 계약이라는 게 기본적으로 서로 믿고 하는 거잖아요. 이 고지의무가 바로 그 신뢰의 가장 기본이 되는 표현인 셈이죠. 보험사는 가입자가 알려준 정보를 믿고 그걸 바탕으로 위험을 계산해서 보험료도 정하고 아예 가입을 받아줄지 말지도 결정하거든요.
그렇군요.
근데 만약에 가입자가 일부러 혹은 뭐 정말 중요한 걸 깜빡 잊는 그런 중대한 과실로 사실과 다르게 알렸다. 그럼 이 신뢰가 깨졌다고 보는 거예요.
신뢰가 깨졌다.
근데 그 결과는 생각보다 심각할 수 있습니다. 보험자가 계약 자체를 그냥 해지해버릴 수도 있고요. 나중에 보험금 달라고 해도 죄송한데 고지의무 위반하셔서 못 드립니다. 이렇게 나올 수 있다는 거죠. 이게 제일 현실적인 위험이에요.
어, 신뢰의 기초가 깨진다는 말씀이 확 와닿네요. 근데 여기서 진짜 좀 이상하고 당황스러운 상황이 생기더라고요.
어떤 상황 말씀이시죠?
가입자는 솔직하게 다 말하려고 했는데 오히려 보험 가입 도와주는 설계사가 그걸 막는 경우가 있다는 거예요.
아, 네, 그런 사례들이 있죠.
믿기 좀 어렵지만 실제 분쟁 사례 보면 꽤 자주 나와요. C씨 사례가 딱 그런데요. 이분이 전화로 보험, 그러니까 TM보험 가입했거든요.
네.
근데 통화 중에 설계사가 예전에 입원한 적 있냐 뭐 이런 핵심 질문을 아예 빼먹었거나 아니면 질문은 했는데 답할 시간을 거의 안 주고 그냥 막 다음 질문으로 넘어가 버린 거예요.
아, 정신없이 그냥 진행해버린 거군요.
네, C씨는 뭐 제대로 답할 틈도 없었던 거죠. 근데 나중에 보험금 청구하니까 보험사가 이걸 딱 문제 삼아서 고지의무 위반이다 그러면서 계약을 해지해버렸어요.
허, 정말 황당했겠네요, C씨 입장에서는.
그렇죠. 또 DC 사례는 좀 다른 유형인데요. 이분은 허리주사 치료 받은 거랑 심장질환 진단받은 사실을 알고 있었어요.
네.
그래서 알리려고 했죠.
네, 알리려고 했는데.
근데 담당 설계사가 아, 그 정도는 뭐 사소한 거라 고지 안 해도 괜찮아요. 중요한 거 아니에요. 이렇게 잘못 알려준 거예요.
아, 설계사가 괜찮다고요?
네, 전문가인 설계사가 괜찮다니까 DC는 그냥 믿고 안 알렸는데 결국 이것 때문에 나중에 고지 의무 위반으로 계약 해지당했어요. 소비자 입장에서는 진짜 억울하죠.
그렇죠. 정말 답답한 상황이네요. 알리려고 했는데 말이죠.
맞아요. 알리려고 했는데 괜찮다고 해서 안 알렸더니 나중에 문제 삼는다니. 그럼 이런 경우 소비자는 그냥 당해야만 하는 건가요? 방법이 없나요?
아, 그렇진 않습니다. 여기서 아주 중요한 보호 장치가 있어요.
어, 보호장치요?
네. 만약에 보험 설계사가 고지할 기회를 아예 안 줬거나 DC 경우처럼 사실대로 말하려는 걸 적극적으로 막았다. 즉, 고지 방해 행위가 있었다는 걸 객관적으로 증명할 수만 있다면요. 예를 들어 뭐 통화 녹취 파일이 있다거나 아니면 보험 모집할 때 설계사가 쓰는 보고서 같은 거, 모집 경위서라고 하는데 이런 자료에서 방해 사실이 확인된다면 보험사는 그걸 이유로 계약을 해지하거나 보험금 지급을 거절할 수 없습니다.
아, 증명만 된다면요?
네, 이건 그냥 뭐 관행이 아니라 보험 표준 약관에도 딱 명시된 소비자의 권리예요.
그렇군요. 약관에요.
다만 여기서 핵심은 증명이에요. 방해 행위가 있었다는 걸 소비자가 입증해야 하는 경우가 많아서 그래서 가입할 때 기록을 잘 확보하는 게 중요해지는 거죠.
아, 증명이 관건이네요. 녹취 같은 게 없으면 사실 쉽지 않겠는데요.
네, 현실적으로 좀 어려운 부분이 있죠.
자, 그럼 이번에는 좀 다른 경우를 생각해 볼게요. 설계사가 방해한 건 아니고요. 명백히 제가 실수든 뭐 일부러든 중요한 사실을 안 알렸어요.
고지의 의무 위반이 맞아요.
네. 그런데 시간이 좀 지나서 보험사고가 났는데 이게 내가 숨겼던 그 병이나 사실과는 전혀 상관없는 완전히 다른 사고라면요?
이건 어떻게 되나요?
바로 그 부분이 또 많은 분들이 헷갈려 하시는 지점입니다. 이 사례를 보면 좀 명확해지는데요.
이 시사래요?
네. 이분은 어깨 질환으로 수술이 필요하다는 진단을 받았는데 보험 가입할 때 이걸 안 알렸어요. 명백한 고지의무 위반이죠.
네, 그렇죠.
그런데 그 후에 어깨 질환이랑은 전혀 상관없이 그냥 길 가다가 넘어져서 팔이 부러지는 상해 사고를 당한 거예요.
아, 완전히 다른 사고네요.
그렇죠. 그래서 보험금을 청구했더니 보험사가 과거 어깨 질환 안 알리셨죠. 고지의무 위반입니다. 그래서 계약 해지하고 이번 팔골절 보험금도 못 드립니다. 이렇게 나온 거예요.
오, 계약 해지는 그렇다 치도 팔골절 보험금까지 못 준다고요? 관련도 없는데?
네, 보험사는 그렇게 주장했죠. FC 사례도 좀 비슷한 맥락인데요.
FC는 어떤 경우였죠?
이분은 과거에 알코올 의존증으로 입원 치료 받은 걸 숨기고 보험에 가입했어요.
아,
근데 나중에 등산하다가 발을 헛디뎌서 사망하는 상해 사고가 발생했습니다. 그래서 유족들이 사망보험금을 청구했죠.
네.
그랬더니 역시 보험사는 과거 알코올 의존증 안 알린 걸 문제 삼아서 고지의무 위반이니까 계약 해지하고 보험금도 못 주겠다고 통보했어요.
이것도 알코올 의존증이랑 등산 중 실족사랑 직접적인 관련이 있다고 보긴 좀 어려울 것 같은데. 네, 바로 그 지점입니다. 두 사례 다 보험사는 고지 의무 위반으로 계약 해지, 보험금 지급 거절을 주장했죠. 하지만 여기서 법이랑 약관은 중요한 구분을 하고 있어요.
어떤 구분인가요?
고지 의무를 위반했으니까 신뢰가 깨졌으니 계약 자체를 해지하는 건 정당할 수 있어요. 그럴 수 있습니다.
네, 해지 자체는요?
그런데 보험금 지급은 좀 다른 문제라는 겁니다. 핵심은 인과관계예요.
인과관계.
네, 즉 가입자가 고지하지 않은 사실, 예를 들어 이 씨의 어깨 질환이나 F씨의 알코올 의존증이랑 실제로 발생한 보험사고, 이 씨의 팔 골절이나 F씨의 상해 사망 사이에 직접적인 원인과 결과관계, 즉 인과관계가 없다면 비록 계약은 해지되더라도 보험사는 그 사고에 대한 보험금은 줘야 한다는 겁니다. 이건 상법하고 표준약관에 다 명확하게 나와 있는 내용이에요.
아, 그러니까 계약 해지는 가능해도 보험금은 별개로 봐야 한다. 사고 원인이 숨긴 내용이랑 관련 없으면 보험금을 받을 수도 있다. 이 말씀이시군요.
정확합니다. 그리고 여기서 소비자한테 아주 유리한 점이 하나 더 있어요.
오, 뭔가요?
그 인과관계가 있는지 없는지를 증명해야 할 책임이요. 이게 소비자한테 있는 게 아니라 보험회사한테 있다는 거예요.
아, 정말요? 보험사가 증명해야 한다고요?
네. 그러니까 보험회사가 당신이 숨긴 어깨질환 때문에 이번 팔골절 사고가 났거나 더 심해졌습니다. 라든지 알코올 의존증 때문에 실족 사고 위험이 커졌습니다. 이런 식으로 인과관계를 명확하게 입증하지 못하면 설령 고지의무 위반으로 계약이 해지됐더라도 보험금은 줘야 하는 거죠.
와,
소비자가 내 사고는 그거랑 관련 없어요 라고 증명할 필요는 없다는 겁니다. 이 점을 꼭 기억하셔야 해요.
이건 정말 중요한 포인트네요. 보험사가 입증해야 한다니 소비자 입장에선 진짜 힘이 되는 규정입니다. 자, 그럼 지금까지 쭉 얘기 나눈 내용들을 바탕으로 보험 가입할 때 당신께서 절대 놓치면 안 되는 핵심 유의사항들 다시 한번 명료하게 정리해 보겠습니다.
네, 그게 중요하죠.
첫째, 너무 당연하지만 가장 기본 원칙입니다. 보험 가입 시 청약서 질문, 특히 전화로 가입하는 TM보험이라면 설계사의 목소리로 하는 질문까지 포함해서요. 모든 질문에는 무조건 정직하고 정확하게 답해야 합니다.
에이, 이 정도는 괜찮겠지 하는 생각이 나중에 큰 코 다칠 수 있습니다. 이게 모든 것의 시작이에요.
맞습니다. 기본 중에 기본이죠.
둘째, 만약에 가입 과정에서 설계사가 질문을 일부러 빼먹거나 답할 시간을 안 주거나 아, 그건 고지 안 해도 돼요. 이렇게 잘못 알려주거나 심지어 알리지 마세요 라고 권유하는 그런 고지 방해 행위가 있었다면요. 그리고 이걸 증명할 수 있다면 나중에 보험사가 이걸 문제 삼아서 계약을 해지하거나 보험금을 안 줄 수 없다는 점입니다.
네, 이게 당신의 권리를 지키는 아주 강력한 무기가 될 수 있죠. 하지만 아까도 말했지만 증명이 핵심이라서 가입 과정 자체에 좀 더 신경 쓰실 필요가 있어요.
그렇죠. 증명이 중요하죠. 마지막 셋째, 혹시라도 고지 의무를 위반해서 계약이 해지되는 좀 안타까운 상황이 생기더라도 모든 게 끝났다고 생각하지 마시라는 겁니다.
네.
만약 발생한 보험 사고가 당신이 알리지 않았던 그 내용과 직접적인 인과관계가 없다면 그 사고에 대한 보험금은 청구하고 받을 수 있다는 사실, 계약 해지랑 보험금 지급은 별개로 판단될 수 있다는 걸 반드시 기억해야 합니다.
네, 이 세 가지가 정말 중요합니다. 실제 금감원 분쟁조정 사례에서도 가장 많이 다뤄지는 쟁점들이거든요.
아, 그만큼 흔하다는 얘기네요. 우리 주변에서.
그렇죠. 우리 주변에서 충분히 일어날 수 있는 문제라는 뜻이기도 하고요. 그래서 보험 가입 단계, 특히 이제 설계사 설명에 많이 의존하게 되고 절차가 빨리빨리 진행되는 비대면 채널 TM보험 같은 거 있잖아요.
네네.
이런 데서는 더욱더 소비자가 주의를 기울여야 합니다. 질문 내용을 내가 정확히 이해했나 스스로 확인하고 조금이라도 애매하면 다시 묻고 답변은 신중하게 하는 습관, 이게 중요해요. 물론 오늘 저희가 살펴본 사례들은 일반적인 원칙을 설명드리기 위한 예시고요. 실제 분쟁 결과는 개별 보험약관의 구체적인 내용이나 또 세부적인 사실관계에 따라서 얼마든지 달라질 수 있다는 점도 꼭 염두에 두셔야 합니다.
네, 알겠습니다. 오늘 저희는 금융감독원 자료를 토대로 보험 가입할 때 고지 의무라는 게 왜 이렇게 중요하고 또 특히 고지 방해나 인과관계 문제처럼 좀 복잡하고 억울할 수 있는 상황에서 소비자가 어떤 점들을 꼭 알아야 하는지에 대해 깊이 있게 이야기 나눠봤습니다. 부디 오늘 나눈 이야기들이 당신의 현명하고 안전한 보험 생활에 실질적인 보탬이 되기를 바랍니다.
네, 마지막으로요. 오늘 논의를 마무리하면서 당신께 한번 생각해볼 질문을 던져보고 싶습니다.
네, 어떤 질문이신가요?
특히 그 TM보험처럼 전화로 가입하는 경우요. 대화가 빨리 오가고 설계사 설명에 의존하기 쉽고 또 내가 어떤 내용을 어떻게 고지했는지 명확한 서류 증거가 남기 어려운 경우가 많잖아요.
맞아요. 녹취 외에는 딱히.
그렇죠. 이런 상황에서 단순히 통화 내용을 녹음하는 것 말고 가입 과정 중에 당신의 고지 내용이 정확하게 반영되고 나중에 문제의 소지를 없애기 위해서 스스로를 보호할 수 있는 구체적인 방법에는 또 뭐가 있을까요? 예를 들면 중요한 고지사항에 대해서 설계사에게 어떤 식으로 다시 확인을 요청하고 그 답변을 기록으로 남길 수 있을지, 또는 뭐 가입 직후에 어떤 서류를 반드시 확인해야 할지 이런 구체적인 부분에 대해서 한번 진지하게 고민해 보시면 어떨까 싶습니다.
아, 좋은 질문이네요. 스스로를 보호할 구체적인 액션 플랜을 고민해보라. 네, 오늘 저희의 심층 분석에 귀 기울여 주셔서 진심으로 감사합니다. 당신의 금융 생활에 늘 현명함이 함께하기를 응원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